안녕하세요. 구독자에게 돈 주는 채널 돈비둘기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돈비둘기 십일 차 구독자 이벤트 마감이 바로 내일 일월 칠일 자정까지입니다. 말 그대로 돈비둘기 구독자라면 그 외에 아무런 조건도 없이 돈을 드리는 이벤트고요. 자세한 내용은 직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 계시다면 이전 영상부터 꼭 확인하시고 반드시 마감 전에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십일 차 이벤트 상금은 칠백팔십만 원이에요. 오늘은 십이 차 돈비둘기 구독자 이벤트 자금을 모으는 첫 번째 트레이딩을 진행해 볼 텐데요. 제가 트레이딩하는 모든 장면은 어떤 편집도 없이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 보여드릴 테니까 투자 초보분들은 보시고 잘 한번 참고해보세요. 여러분의 투자에도 적용시킨다면 분명 도움되는 부분이 많을 테니까요. 우선 제 돈 이십만 달러로 세팅을 해둔 올림프 트레이드 화면이고요. 금액이 크면 클수록 수익금도 함께 커지기 때문에 최소한의 금액을 우선 제 돈으로 채워놨습니다. 참고로 아주 적은 금액으로도 얼마든지 트레이딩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제 이 이십만 달러로 벌어들이는 모든 수익금에 한해서는 전부 돈비둘기 구독자님들께 나눠드릴 거예요. 오늘도 당연히 파동신호 전략만 사용해서 트레이딩 진행할 거고요. 먼저 말씀드린데 이 파동신호 전략은 판매하는 기법이 아닙니다. 가끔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지금부터 보여드릴 파동신호 전략이나 아니면 이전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린 다른 그 어떤 기법들도 저 돈비둘기는 구독자분들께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요청하시면 그냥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말씀만 하시면 돼요. 저의 트레이딩 노하우가 담긴 기법이니까요. 자, 파동신호 전략 적용시키면 이런 식으로 특정 알고리즘에 따라서 위나 아래로의 시그널이 뜨죠. 특별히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선 이 시그널이 뜨는 대로만 따라서 트레이딩을 진행하는 건데요. 과연 승률이 얼마나 나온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지금부터 전부 보여드릴게요. 원금 이십만 달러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하락 진입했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신호 하락 수익으로 마무리했고요. 다음 신호 볼게요. 여기는 상승 나왔네요. 들어갔습니다. 네, 상승 신호 수익이죠. 좋습니다. 하락 신호 들어갔고요. 네, 이번에는 손실. 추세가 좀 세게 나오는 것 같아서 다음 하락 신호 떠도 이번에 패스해 줄게요. 네, 상승 신호 진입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 상승 신호 수익으로 마무리하면서 앞전 손실 복구했고요. 상승 신호 진입했습니다. 네, 이번 상승 신호 수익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어, 신호를 따라가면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 나가는 모습 몇 번 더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하실까봐 배속만 살짝 걸었고요. 시계까지 띄워서 소요시간까지 다 보여드렸죠. 이십만 불로 시작한 계좌가 불과 사 분 동안 이십만 칠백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약 칠백 달러의 수익을 벌어들인 거죠. 물론 직접 보셨듯이 파동신호 전략도 백 퍼센트 수익만 장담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손실을 볼 때도 있지만 확률상 수익을 더 자주 보게 된다면 결국엔 이득을 보게 되는 거죠. 손실의 확률을 줄이고 수익의 확률을 높이는 게 단순해 보이지만 이런 투자가 올바른 투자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리스크가 제로인 투자는 있을 수가 없어요. 만약 누군가 그런 투자가 있다고 투자를 해보라고 하면 거들떠도 보지 말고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단언컨대 그런 건 사기니까요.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뭐 코인이든 갖가지 투자란 투자는 다 겪고 나니까 결국 그 중에 가장 수익 확률이 높은 투자가 바로 올림프였기 때문에 제가 올림프 트레이드를 전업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파동신호 전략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각자의 방식으로 트레이딩 해보고 싶은 분들 하단 링크로 언제든 도전해보실 수 있고요. 각종 질문이나 투자 기법 혹은 노하우에 대한 이야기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전부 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이 차 구독자 이벤트 상금은 오늘 첫 트레이딩을 통해서 칠백 달러가량 마련됐고요. 더 모아서 전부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십일 차 구독자 이벤트 신청 기간은 바로 칠 일, 내일까지니까 늦지 않게 그것도 신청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